나는 늘 뭔가로 골치를 썩인다. 정직하게 말해보라. 최근 들어 정말 아무런 문제도 없었던 때가 언제인가. 현재의 문제로 골치를 썩이기 전에는 다른 문제가 있었다. 그리고 현명한 사람이라면 이 문제가 지나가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리라는 것도 알 것이다. 문제 때문에 혼란스러울 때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하고 묻지 말고 이것 때문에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은 나의 어떤 부분일까? 하고 물어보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묻는다면 당신은 벌써 문제가 외부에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는 함정에 빠진 것이다. 문제를 눈앞에 두고도 마음이 평온한 경지를 누리고 싶다면 당신이 특정 상황을 문제로 인식하게 되는 원인을 제대로 이해해야만 한다. 어떤 것에 대해 시기심을 느낀다면 어떻게 자신을 방어하고 보호할까를 궁리하지 말고 이렇게 물어보라. 나의 어떤 부분이 시기심을 느끼는가? 이것이 시기심 때문에 문제를 느끼는 당신의 그 부분을 들여다보게 할 것이다. 문제를 느끼는 부분이 분명히 보이면 이렇게 물어보라. 이것을 보는 것은 누구일까? 이 마음의 혼란을 누가 인식하고 있는 걸까? 이렇게 묻는 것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다. 혼란을 인식한다는 사실 자체가 당신은 그것이 아님을 뜻한다. 인식이란 주체와 대상이라는 관계가 있어야만 일어날 수 있는 과정이다. 주체는 목격자라 불리는데 왜냐하면 그것은 일어나는 일을 지켜보는 자이기 때문이다. 대상은 당신이 보는 그것으로 이 경우에는 내면의 혼란이다.
당신은 외부의 조건을 바꾸면 문제가 없어지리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지금까지 어느 누구도 외부 조건을 바꾸어 문제를 진정으로 해결한 적이 없다. 언제나 그 다음 문제가 일어난다. 진정하고 유일한 해결책은 지켜보는 의식이 됨으로써 관점을 완전히 바꾸는 것이다. 대부분의 문제는 겉으로 보이는 것과 같지 않다. 사태를 충분히 들여다보면 진정한 문제는 모든 일과 사사건건 말썽을 일으킬 소지가 바로 당신의 내부에 들어있다는 사실임을 깨달을 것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당신의 그 부분을 처리하는 것이다. 그러려면 외부의 해결책을 찾는 태도로부터 내부의 해결책을 찾는 태도로 마음을 바꾸어야 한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외부의 조건을 바꾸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버릇에서 빠져나와야만 한다. 당신의 문제에 대한 영구적이고 유일한 해결책은 내면으로 들어가서 현실과 온갖 말썽을 일으키고 있는 당신의 그 부분을 해방시키는 것이다. 모든 것을 문제로 삼는 당신의 그 부분을 풀어놓는 방법이 실제로 있다. 그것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 당신은 시기를 느끼거나 화를 내는 자신을 지켜볼 수 있다. 그것에 대해 생각하거나 분석할 필요가 없다. 이 모든 것을 보는 것은 누구인가? 마음속의 이 변화를 누가 인식하는가? 그 사람하고 말할 때마다 신경질이 나 라고 말할 때 신경질이 나는 것을 당신은 어떻게 아는가? 당신은 거기에 있고 거기서 일어나는 일을 보기 때문에 신경질이 나는 것을 아는 것이다. 그 감정과 당신 사이에는 분리가 있다. 당신은 그런 것을 알아차리는 그다.
일단 그러한 의식의 자리를 찾아내기만 하면 마음의 혼란을 쓸어낼 수 있다. 지켜보는 것으로서 그 작업을 시작해보자. 당신이 거기서 일어나는 일을 인식하고 있음을 그저 알아차리면 된다. 그것은 쉽다. 그러면 당신은 자신이 온갖 장점과 약점을 다 지닌 한 인간의 인격을 목격하고 있음을 깨달을 것이다. 그것은 마치 어떤 사람과 함께 있는 것과도 같이 느껴질 것이다. 실제로 당신은 룸메이트와 함께 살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다. 당신의 룸메이트는 보는 것마다 입을 뗀다. 난 그걸 좋아해. 저건 싫어. 이건 좋은 거고 저건 나쁜 거야. 그는 끊임없이 지껄인다. 대개는 이것을 알아차리지도 못한다. 왜냐하면 거기서 한 걸음 뒤로 물러서 본 일이 없기 때문이다. 그것과 너무나 밀착되어 있어서 자기가 마치 홀린 듯이 그 소리를 듣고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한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이다. 당신의 내적 존재에는 서로 뚜렷이 구별되는 두 측면이 있다. 첫째는 의식이며 지켜보는 자이며 의지의 중심인 당신이고, 둘째는 당신이 지켜보는 그것이다. 문제는 당신이 지켜보는 그 부분은 결코 입을 다물 줄 모른다는 것이다. 그 부분을 어떻게 잠시 동안이라도 없애버릴 수만 있다면 그 고요와 평화는 당신이 가져본 적이 없는 가장 황홀한 안식이 될 것이다. 룸메이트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내는 방법은 그것을 외부적으로 인격화하는 것이다. 당신의 룸메이트가 몸을 가지고 있다고 상상하라. 내부에서 지껄이는 이 인격체를 외부로부터 말을 걸어오는 한 사람으로 상상하라. 이제 그 사람이 내면의 목소리가 하는 모든 말을 하고 있다고 상상하라.
그리고 그 사람과 하루를 지내라. 당신은 좋아하는 티비쇼를 보려고 막 소파에 앉았다. 그러면 이 사람도 바로 옆에 같이 앉는다. 이제 속에서 늘 들려오던 똑같은 독백을 듣게 될 것이다. 다만 이제 그것은 당신 곁에 앉아서 독백을 늘어놓는다. 아래층 불 껐어? 가서 확인해 보는 게 좋겠다. 지금은 안 돼. 좀 이따가. 저걸 마저 봐야 돼. 아니야, 지금 해. 그러니까 전기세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지켜보며 앉아서 말없는 놀라움에 빠진다. 옆에 앉은 사람은 조금 있다가 또 말씨름을 벌인다. 야, 먹을 거 없니? 피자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피자는 지금 먹을 수가 없어. 사러 가려면 너무 멀어. 하지만 난 배고픈걸? 언제 뭘 좀 먹지? 놀랍게도 이 불안증 환자 같은 말씨름은 하염없이 꼬리를 물고 이어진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듯이 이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티비를 보는 것이 아니라 화면의 모든 장면에 말로써 반응하기 시작한다. 쇼에 붉은 머리의 인물이 등장하자 그는 갑자기 고통스러웠던 이혼 소동의 기억을 떠올리고 전 남편에 대한 험담을 늘어놓기 시작한다. 그리고는 마치 그가 방 안에 있는 것처럼 소리를 지르기 시작한다. 그러다가는 시작할 때 그랬던 것처럼이나 갑자기 뚝 그친다. 당신은 이 정신사나운 사람에게서 최대한 멀리 떨어지려고 소파 저쪽 끝을 부둥켜 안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 당신도 이런 실험을 한번 해보겠는가? 그 사람이 말을 그치게 만들려고 애쓰지 말라. 그저 그 목소리를 외부화함으로써 당신이 마음속에서 무엇과 함께 살고 있는지를 알아차리기만 하면 된다. 그것에게 몸을 주어 다른 사람들처럼 세상 속에다 내놓아 보라. 속에서 마음의 소리가 하는 것과 똑같은 말을 밖에서 하는 사람을 상상하라.
외부의 어떤 사람이 정말로 당신의 마음의 소리와 똑같은 말을 걸어오기 시작한다면 당신은 어떤 기분이겠는가? 마음의 소리가 하는 말을 똑같이 그대로 하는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하겠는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당신은 그에게 당장 꺼지고 다시는 나타나지 말라고 소리를 지를 것이다. 하지만 마음속의 친구가 끊임없이 말을 해대면 떠나라는 말조차 못한다. 그가 어떤 말썽을 부려도 당신은 듣고 있어야만 한다. 그와 함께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난 당신이 그에게 더 이상 무엇을 기대하겠는가? 그가 얼마나 자주 변덕을 부리고 사사건건 얼마나 많은 갈등을 일으키고 얼마나 감정적인지를 다 알고 나서도 재정적인 충고를 부탁하거나 사귀자고 접근하겠는가? 놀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당신은 평생을 내내 지치지도 않고 그렇게 한다. 당신 마음속에 자기 자리로 돌아온 그것은 여전히 당신 인생에 감 내놔라 배 내놔라 참견하는 똑같은 그 사람이다. 그가 과연 그럴 자격이 있는지를 따져볼 생각을 품어본 적이나 있는가? 깨어서 자신을 관찰하는 훈련을 진지하게 했다면 당신은 자신이 얼마나 큰 문제에 빠져 있는지를 깨달을 것이다. 당신은 일생에 중요한 문제란 단 하나밖에 없고 지금 자신이 바로 그것을 들여다보고 있는 중임을 깨달을 것이다. 그것이야말로 당신이 겪어온 모든 문제의 근원이다. 이제 의문은 이 내부의 말썽꾼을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 하는 것으로 바뀐다. 다행인 것은 당신이 이 문제를 최초로 겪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 마음이 놓일 것이다. 똑같은 상황에 놓여 있는 자신을 발견한 선배들이 있었다. 그들은 이 분야의 노하우를 통달한 사람들에게서 가르침을 구했다. 그들은 이런 과정을 돕기 위해 고안된 가르침과 기법들을 배웠다.
명상이나 요가는 신체의 건강을 돕기도 하지만 단지 그것만을 위한 것은 아니다. 이것은 당신을 곤경에서 구해줄 비결, 당신을 해방시켜줄 비결에 관한 것이다. 영혼의 자유를 당신 삶의 목적으로 삼는다면 그것을 도와줄 영적 수련의 전통들이 있다. 이것은 당신을 자신으로부터 구해내기 위해 스스로 시간을 내서 하는 수행법이다. 당신은 결국 마음으로부터 자신을 멀찍이 떼놓아야만 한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 마음속 룸메이트의 것이다. 당신은 그것을 되찾아와야 한다. 지켜보는 자의 자리에 확고히 자리 잡고 당신을 사로잡고 있는 습관적인 마음의 소나기를 풀어놓아야 한다. 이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당신의 삶이다. 그 권리를 되찾아라.